59번입니다. 다음 중 폼이나 보고서에서 조건에 맞는 특정 컨트롤에만 서식을 적용하는, 그치요? 조건부 서식이네요. 조건부 서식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건 물어봤습니다. 이 조건부 서식 역시 우리 컴활 1급에서 가끔 나오는 문제죠. 나오는 문제니까 한번 정리를 따로 해보도록 할게요. 자, 조건부 서식은요, 문제에 있는 것처럼 특정한 조건에 만족되는 경우에만 서식이 적용되도록 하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텍스트 상자같이 값을 표시하는 컨트롤에 대해서 조건부 서식을 설정을 하는 거죠. 값이 표시되지 않으면 조건부 서식 지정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 이 액세스에서는요, 조건을 지정할 때 와일드카드 문자를 사용을 못해요. 그리고요, 각 컨트롤에 대해서는 조건을 3개까지 지정할 수 있습니다. 조건별로 다른 서식 지정하는 거 가능하고요. 조건에 맞는 경우에는 조건에 맞는 경우에 적용할 서식이 있겠고, 조건에 맞지 않을 경우 적용할 기본 서식이 있겠죠. 이거를 함께 지정을 할 수도 있어요. 자, 요렇게 우리 조건부 서식 정리를 할 수가 있을 텐데, 문제를 보면서 우리 조건부 서식 하나씩 한번 봐볼게요. 조건부 서식은 식이 아닌 필드 값으로만 설정이 가능하다 했는데, 필드 값으로도 조건부 서식 지정할 수 있고요. 식으로도 조건부 서식을 지정을 할 수가 있어요. 어떤 건지 한번 액세스에서 볼게요. 제가 지금 판매 현황이라는 테이블을 이용을 해서 이러한 보고서를 하나 만들어 놨어요. 됐나요? 자, 보고서가 이렇게 지금 판매일자, 판매 구분, 학교, 품목, 판매 수량 이렇게 나오지요. 그치요? 자, 근데 여기에 대해서 한번 우리 조건부 서식을 지정을 해봅시다. 저는요, 품목에 대해서 조건부 서식을 지정을 할래요. 그래서 필드 값이요, 다음 값과 같을 때 조건부 서식을 지정을 하려고 합니다. 품목이요, 바지인 경우라면은 서식을 적용을 할 거예요. 그래서 글꼴을 그냥 빨간색 진하게 할까요? 그리고 확인해 볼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품목이 바지인 거에 대해서는 이렇게 빨간색 굵은 글씨로 나오네요. 이거 지금 필드의 값으로 조건부 서식 적용이 된 거죠. 자, 이번에는 판매 구분에 대해서 조건부 서식을 지정을 하려고 합니다. 식으로 지정을 할 거예요. 자, 식으로 지정을 할 건데 어떻게 할 거냐면 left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판매 구분이었죠. 판매 구분의 두 글자가 신상하고 같을 때, 자, 신상하고 같다. 이럴 때 우리 조건부 서식 적용을 하도록 할 거예요. 자, 이러한 조건부 서식 적용을 해보죠. 제가 어디가 잘못됐대요. 여기가 이 괄호인데 괄호를 제가 잘못 입력을 해놨네요. 또 어디가 잘못됐나요? 봅시다. left 신상 됐지요? 오케이. 자, 봤더니요, 신상이라고 돼 있는 부분, 이렇게 굵은 글씨 나왔다 나는 거 보이시나요?
됐나요? 이렇게 클릭을 했는데 신상이라고 된 부분만 색깔이 이렇게 바뀌죠. 오케이, 되셨어요? 이렇게 우리 조건부 서식을요, 필드 값으로도 지정을 할 수가 있고 식으로도 지정을 할 수가 있어요. 맞나요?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어떤 걸 봐볼까요? 아까 우리 품목에 대해서요, 바지면은 색깔 이렇게 지정하라고 돼 있었나요? 판매 현황 테이블에서 한번 볼게요. 바지를 조금 늘려봅시다. 아까 없었으니까 바지를 조금 많이 늘려볼게요. 바지, 바지, 바지하고 조금 많이 늘렸어요. 자, 이제 보고서를 한번 봐보죠. 그랬더니 어때요? 조건부 서식이 맞는 것들에 대해서는 이렇게 색깔이 바뀌게 되죠. 됐나요? 만약에 색깔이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나는 얘를 다시 값을 바꿔버렸다 그러면은요. 이번엔 다 스커트로 바꿔버렸어요. 그랬을 때 보고서를 보면은 색깔 다시 바뀌지요. 오케이. 자, 그렇다면 B번에 나와 있는 거예요. 컨트롤 값이 변경되어서 조건을 만족하지 않으면 적용된 서식이 해제되고 기본 서식이 적용됩니다. B는 맞는 설명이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C, 조건은 3개까지 지정할 수 있고요. 조건별로 다른 서식 적용할 수가 있대요. 그러면 한번 봐볼까요? 아까 판매 수량이 어떻게 되더라요? 자, 조건을 한번 지정을 해봅시다. 판매 수량에 대해서 조건 지정을 하는데 필드 값이요, 다음 값과 같을 때, 자, 정확히 5와 같다라면은 요렇게 색깔 지정할 거예요. 자, 추가를 합니다. 필드 값이요, 다음 값보다 클 때, 자, 15보다 크다라고 하면은 이번에는 노란색 진하게 이렇게 바꿔보죠. 또 추가 필드 값으로 할게요. 다음 값보다 작을 때, 자, 얼마보다 작냐? 3보다 작을 때 또 글꼴 색깔만 바꿉시다. 이렇게 바꿉시다. 됐나요? 또 추가했더니 안 되네요. 조건이 몇 개까지 지정되는 거예요? 3개까지 지정이 되네요. 그리고 조건들 각각 이렇게 조건별로 다른 서식들 적용을 했습니다. 그쵸? 자, 보고서 보기 보시면은요, 조건에 따라서 이렇게 서식이 각각 적용이 되는 거 보실 수 있어요. 오케이. 그러면 요 C도 맞죠? 조건은 3개까지 지정할 수 있습니다. 조건별로 다른 서식 적용할 수 있고요. 지정한 조건 중 2개 이상이 참이면 조건이 참인 서식이 모두 적용된다? 그럴까요? 요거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판매 수량에 대해서 봅시다. 조건을 조금 삭제를 하고 볼게요. 조건 1번은 놔두고 2번, 3번만 일단 삭제해 봅시다. 조건이요. 5일 때는요. 이렇게 조건 설정하고요. 그 다음에 다음 값보다 크거나 같을 때, 자, 5보다 크거나 같으면 이렇게 우리 서식을 적용을 하지요.
색깔도 빨강으로 바꿉시다. 셀색은 이렇게 바꿔주고 어떤 색, 이 정도 색으로 바꿔줄까요? 확인. 자, 똑같이 지금 조건을 지정했는데 하나는 5와 같을 때, 그 다음에 하나는 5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렇게 지정을 했어요. 됐죠? 그 다음에 얘 색깔이 왜 이래? 이렇게 합시다. 얘는 색깔을 좀 진하게 바꿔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러면 두 가지 조건이 분명히 충돌하는 게 있죠. 5일 때는 요렇게 남색으로 색칠할지 빨간색으로 될지 모르겠어요. 그쵸? 두 가지가 다 될 수가 있을까요? 5가 된다라고 했을 때 또 5가 어디 됐나? 요거 하나만 조건이 지정이 되네요. 그쵸? 조건이 두 개가 다 되는 게 아니라 하나만 지정이 되는 거 보실 수 있어요. 맞나요? 나머지 것들은 요렇게 되잖아요. 그쵸? 근데 딱 5인 거는요. 조건이 첫 번째 조건만 지정이 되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조건부 서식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우리 이렇게 5일 때, 5와 같을 때, 5보다 크거나 같을 때 서식 두 가지 지정했는데 5가 되었을 때는 두 가지 서식이 모두 적용되는 게 아니라 조건 1만, 첫 번째 조건만 적용이 되는 거 확인을 해봤어요. 그쵸? 그러면 지정한 조건 중 두 개 이상이 참일 때 조건이 참인 서식이 모두 적용이 됐나요? 아니지요. 지정한 조건이 참인 서식 모두 적용되는 게 아니라 가장 위에 첫 번째 조건 먼저 적용된 서식만 적용이 됩니다. 그러면 옳은 거는 뭐예요? B하고 C 두 가지네요. 그래서 답은 2번으로 선택을 해 주시면 됩니다.